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제가 오늘도 신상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고요. 제가 오늘도 멋진 군생들과 창들, 신상들 한번 멋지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는 마루닐 군생입니다. 보면은 굉장히 시원시원한 머리와 또 이렇게 3두 이상의 또 이제 풍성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다른 아이를 보시면 다른 아이는 5두예요. 5두고 그 옆에 아이는 4두, 또 5두 이상, 4두 이상입니다. 이런 멋진 마루닐 군생이 제가 봤을 때 분갈이를 하면은 지금 현재 10cm 포트인데 분갈이를 하면 10cm는 훨씬 더 넘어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마루닐 군생은 8,000원입니다. 8,000원. 네, 이런 멋진 마루닐 군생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신상은 제가 철화를 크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철화 중에 하나는 이 8,000대 철화입니다. 8,000대 철화가 지금은 아직 물이 들어가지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뭐가 제가 왜 좋다고 그러시냐고 할 수도 있는데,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근데 매니아 분들은 아세요. 이 8,000대 철화가 왜 멋진지. 8,000대 철화는 이 부분, 이 입장이 루비 틴트처럼 알록달록하게 코끝이 아주 멋지게 또 이렇게 물이 듭니다. 오렌지색, 빨간색으로. 지금 보시면 이런 아이 보면 물듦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일교차가 발생하고 햇빛을 이제 보여주면은 멋지게 이제 빨갛고 이제 오렌지색으로 이게 8,000대 철화가 물듦이 볼 수 있는데, 특히 올해 이제 묵은 아이는 정말 멋스럽습니다. 이런 멋스러운 8,000대 철화가 8,000원입니다. 8,000원. 8,000원이라 8,000대 철화일 수가 있나 싶기도 한데 조금 물든 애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수영은 조금 <laughs> 대각선으로 누워졌는데 이렇게 조금 물든 애가 있고요. 이렇게 8,000대 철화까지 들어왔고요. 세 번째 신상은 룬데리 교배종 군생입니다. 이야, 두수 굉장합니다. 굉장한 게 지금 기본 10두 이상 넘고요. 그리고 그 옆에 친구도 네, 머리가 10두 이상은 좋게 넘습니다. 그 옆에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옆에 아이는 더 풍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런 룬데리 교배종 군생, 룬데리 교배종은 일반 룬데리와 차이가, 제가 룬데리와 어떤 걸 교배했는지는 제가 아직 정확히 정보를 확인하지는 못했는데, 일반 룬데리는 보시면 꽃이 이쁘고 이게 솜털이 있는데, 가까이 보시면은 룬데리 교배종은 솜털이 거의 없습니다. 입장을 나중에 만져보시면은 그런 차이가 좀 발생을 하고요. 이런 룬데리 교배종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 네, 룬데리 교배종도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네 번째 신상은 렉서스입니다.
렉서스 묵은둥이고요. 이런 굉장한 훌륭한 목대를 목질화가 아주 훌륭하게 잘 됐고요. 목대 굵습니다. 그리고 렉서스는 입장이 물이 아주 멋지게 들고 입장이 아주 황홀하기로 유명한 다육이에요. 또 이게 다육 오래 키우신 분들 좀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묵은 렉서스 지금 보시면 또 다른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 목대 이렇게 멋지고요. 입장 보시면은 이 굉장한 또 멋진 또 꽃을 연상케 하는 또 훌륭한 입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그 옆에 친구는 이 목대가 또 이렇게 보세요. 이런 식으로 아주 알록달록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렉서스 군생은 렉서스 군생보다 묵은둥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이구, 목대 보세요. 이걸 롱화분에 심으면 굉장히 멋질 것 같죠. 이런 렉서스는 12,000원입니다. 12,000원. 이렇게 이런 아주 멋진 렉서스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 신상은 라울 묵은둥이입니다. 이 라울 묵은둥이도 자구 엄청나고요. 목대 훌륭합니다. 지금 포트가 좀 작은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이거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화분을 해체하면은 이거 제가 봤을 때 사이즈 굉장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런 라울 묵은둥이가 또 들어왔고요. 보시면은 자구 정말 대단합니다. 예, 위에서 위에 이렇게 딱 위를 보여주셔야 돼. 위를 보여드려야지 또 이렇게 또 멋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다른 아이 한 번 더 볼게요. 이 아이는 목대가 너무나 훌륭하죠. 네, 이런 라울 묵은둥이는 15,000원입니다. 네, 15,000원짜리 라울 묵은둥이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좀 가시다가, 그리고 이 라탄 묵은 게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행사 때 팔았었는데 이게 보니까 저희 아버님께서 이 라탐을 상당히 묵혀놓은 게 있었더라고요. 묵혀놓은 게 있었는데 이 물이 <laughs> 멋있게 들었어요. 저도 이게 재고가 있는지 몰랐는데 지난번에 행사 때 라탐보다 이 아이가 개인적으로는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멋진 라탐인데 택배든 방문이든 지금 군생도 좀 두 개가 있고요. 이 라탐은 선착순으로 제가 20분께 택배 주문이든 5,000원에 제가 팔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라탐은 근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입장이 조금 안쓰러운 애들도 있는데 최대한 제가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있고 제가 5,000원에 팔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그 다음 신상은 에쿠스입니다. 에쿠스 군생이고요. 이 에쿠스가 요즘에 굉장히 보기 힘든 다육이에요. 예전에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에 굉장히 보기 힘든 에쿠스가 오랜만에 제가 또 저희가 구하게 됐어요.
이런 에쿠스가 지금 7.5cm 포트고요. 군생이고 이게 또 알록달록 물들면 굉장히 멋진 아이인데 보시면은 또 이 두수 굉장한 아이도 있습니다. 네, 이런 에쿠스 진짜 구하기 요즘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나온 데가 거의 없습니다. 이런 에쿠스는 3,000원입니다. 3,000원. 이렇게 에쿠스가 올해 처음으로 들어왔고요. 구하기 요즘에 굉장히 힘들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에쿠스가 3,000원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또 멋진 아모르파티와 또 아모르파티도 많이 좀 판매가 됐어요. 또 마디바도 보이고, 제가 또 다음 또 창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몇 가지 또 멋진 창이 들어왔기 때문에, 네, 그 다음에는 아주 포스 있고 멋진 라임포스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세요. 입장 정말 멋집니다. 환엽에 입장이 또 시원시원하게 넓어요. 또 넓으니까 환엽이긴 하지만은 입장이 아주 포스 있는 라임포스가 들어왔습니다. 네, 이런 라임포스 요즘에 좀 핫한 창이에요. 라임포스 같은 경우는 가격대도 좀 높고요. 저희 민이네 다육에서는 라임포스를 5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5만원에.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멋지죠. 위에서 보시면은 이런 멋진, 저는 위에서 요즘에는 위에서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위에서 보면 이 장수도 굉장히 많고 아주 멋진 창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라임포스가 5만원입니다. 5만원. 네, 그리고 저희 링고스타는 2만원입니다. 옆에 있길래 보여드렸는데 링고스타도 이게 지금 묵었어요. 묵었는데 이게 다른 제가 유명한 창이도 링고스타를 다른 유명한 창으로 둔갑해서 파는 경우가 있을 정도로 링고스타도 묵으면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근데 저희 지금 묵었어요. 그래서 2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창은 마지막은 파인트리입니다. 파인트리. 이 파인트리 지금 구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지금 국내에서 거의 갖고 있는 농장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런 파인트리가 저희 소량이 들어왔고요. 파인트리가 보시면은 이 아이 사이즈가 제법 있는데 굉장히 매니아들도 예전에는 좀 갖고 계셨는데 지금은 거의 구하기가 힘든 파인트리가 들어왔습니다. 가격은 5만원이고요. 사이즈 지금 위에서 보시면은 장수도 좋고요. 굉장히 멋진 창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길이 약 입장 길이 13cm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이런 파인트리까지 오늘 저희 신상 또 영상 보여드렸고요. 또 연휴 기간에 세일 많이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